안녕하세요. 댄스솔져입니다. 오늘은 아리아나 그란데의 Bloodline이란 곡의 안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 5, 6, 7, 8 기다리시고요. 오른쪽 다리 옆에 짚으면서 오른손 살짝 주먹 쥔 상태에서 1, 2, 3, 4, 5, 6, 웨이브, 7, 8. 왼손으로 1 and 2. 오른발 뒤로 빼면서 3, 4 and 5, 6, 7, 8. 1 and 2. 살짝 돌려서 3, 4, 거꾸로 5, 6. 왼발 뒤로 살짝 짚으면서 돌려주세요. 7, 8. 그대로 오른쪽 다리 차면서 1 and 2. 위로 3, 4, 5, 6. 손목을 살짝 돌려서 7, 찔러서 반대로 1, 2, 3, 4. 왼발을 다시 한번 짚으면서 돌 거예요. 5, 6. 양손으로 허벅지 안쪽으로 두 번 치면서 내려갑니다. 7, 8. 그대로 다시 오른발을 가지고 오면서 1, 2, 3, 4, 5, 6, 7, 8. 이제 왼손은 뻗고 오른발부터 스텝을 1, 2, 3, 4 이렇게 짚을 거예요. 손은요. 1, 2 두 번 돌리고 3, 4 쳐서 1, 2, 3 쳐서 자기 자리에 놓을 거예요. 그러면 1, 2, 3, 4, 5, 6, 7. 오른쪽 골반 8, N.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부터 1, 2, 3, 4 가운데서 바깥으로 5, 6, 7, 8 and 1, 2, 3. 왼쪽으로 4, 5, 6, 7, 8. 그대로 왼발 앞에 짚으면서 1, 2, 3, 4, 5, 6, 7, 왼쪽으로 8, 1, 2, 3, 4, 양손 5, 6 할 때는요 살짝 뛰면서 5, 6, 팔꿈치 당기고 7, 8, 왼발을 모으면서 1, 2, 3, 4, 5, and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8, 1, 2, 3, 4. 힙 오른쪽 5, 6, 7, 8. 오른발 뒤로 빼면서 1, 2, 3, 4, 5, 6, 7, 8. 1, 2. 오른발 3, 4, 5, and 6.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 거예요. 왼쪽 다리는 뒤꿈치를 들고 오른쪽으로 팔을 살짝 치면서 이렇게 살짝 모아주세요. 오른쪽 무릎 들고 돌 겁니다. 여기서 7, 8 떨어졌어요. 1, 2. 일어날 때는 오른쪽으로 일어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오른발부터 3, 4. 왼발 짚으면서 5, 6, 7, and 8. 이제는 골반을 1, 2, 3, 4, 5, 6, 7, and 8. 1, 2, 3, 4, 5, 6, 7, and 8, 1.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번에는 약간 걸스 느낌 나는 안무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까지 댄스솔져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